여러분 안녕. 오늘은 조선 후기 신분제의 변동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조선의 신분은 법적으로 양인과 천인으로 구분되는 양천제였습니다. 그러나 양난을 거치고 양반, 중인, 상민, 천민의 반상제가 일반화되었습니다. 또한 양반이 늘어나고 노비의 수가 감소하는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양반 계층도 권력을 가진 권반, 지역사회에서 권력을 유지했던 향반, 아무런 특권도 남아있지 않은 찌끄레기 몰락 양반이었던 잔반이 있었습니다. 지방에서는 구향과 신향의 대립이었던 향전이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드라마틱한 변화를 보인 계층은 중인과 농민, 수공업자, 상인 계층이었던 상민입니다. 중인의 대표적인 집단은 서얼인데요. 양인 첩의 자식을 서, 천인 첩의 자식을 얼로 불렀습니다. 하지만 첩의 자식이면 일반적으로 서얼 구분 없이 불렀습니다. 이들 서얼은 사회적으로 멸시받는 차원을 넘어서 법적으로도 차별받았습니다. 서얼의 문과 응시는 태종대의 서얼 금고법에 근거하여 제약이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성종대에 이르러 제약이 다소 완화되는데요. 경국대전에 문무관 2품 이상의 양첩자손은 정3품, 천첩자손은 정5품까지, 문무관 6품 이상의 양첩자손은 정4품, 천첩자손은 정6품까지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문무관 7품 이하부터 관직이 없는 사람까지의 양첩자손은 정5품, 천첩자손은 정7품까지, 양첩자, 양민의 딸로서 첩이 된 사람의 아들을 얘기합니다. 이 양첩자의 천첩자손은 정8품까지 관직 진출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법적인 가능성을 규정한 것이었을 뿐 실제로 서얼 출신의 관직 진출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숙종 때 서얼이 인구의 절반을 차지하게 되면서 서얼들의 불만은 집단행동으로 나타났습니다. 영조대의 서얼 통청운동이 그것입니다. 무려 5,000명 이상이 서얼도 문관으로서 사서 편찬에 참여하고 대간으로 활동할 수 있는 청요직으로 등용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구하였습니다. 이들의 노력으로 1772년 통청을 허락하는 교서가 내려지고요. 학교에서 서얼들의 서열을 정할 수 없도록 하는 서치법도 제정됩니다.
하지만 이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진출 가능한 관직은 가장령, 가지평 두 자리에 한정되었고 장령과 지평은 임시직에 불과했습니다. 이들의 요구는 정조대에 이르러 비로소 빛을 보게 됩니다. 정조는 정유절목을 마련하고 문반 중 호조, 형조, 공조의 참상과 판관 이하에 등용할 수 있도록 하고 규장각 검서관으로 서얼을 대거 등용하기에 이릅니다. 대표적으로 정조 때 박제가, 유득공, 이덕무가 규장각 검서관이 되었습니다. 하급 관리, 기술관 등의 기술직 중인들도 소청운동을 벌였지만 수용되지는 않았습니다. 이들은 양반의 모임이었던 시사를 조직하여 위항문학을 유행시키기도 하였습니다. 저번 시간에 광작을 통해 일부 농민들이 부농층으로 성장했다고 공부했던 것 기억나시죠? 부를 획득한 농민이나 상업활동으로 재산을 늘린 상인들은 신분 상승을 위해 노력합니다. 관직을 증명하는 문서에 이름 적는 란이 비어있는 공명첩을 구입하거나 부족한 재정을 보충하기 위해 곡식을 받고 양반직을 주는 납속책을 통해 양반의 반열에 오릅니다. 공명첩과 납속책으로 취득한 관직은 명예직이었기 때문에 실질적인 관직을 부여받은 것은 아닙니다. 한편 부유한 상민들이 군역의 부담에서 탈출하고자 몰락 양반들에게 족보를 구입하거나 족보 위조를 통해 불법적으로 양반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K방송국에서 방영됐던 추노라는 드라마를 아시나요? 벌써 10년도 더 된 것 같은데요. 추노란 도망노비를 추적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조선 후기에 노비들이 상당수가 도망해서 노비 신분을 숨기고 살았거든요. 그것을 배경으로 한 드라마입니다. 웰메이드 드라마니까요. 여러분들이 기회가 되시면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일부 노비들은 납속이나 전쟁에서 공을 세운 군공을 통해서 합법적으로 신분 상승을 하기도 했습니다. 조선 후기로 갈수록 양반의 수가 늘어나면서 재정 상황이 많이 궁핍해졌습니다. 따라서 조선 조정은 노비를 상민으로 올려 국가 재정을 확충하려고 하였습니다. 영조 때 노비 종모법이 시행되면서 아버지가 천민이어도 어머니가 양인이면 자식의 신분은 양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비 종모법 시행에도 불구하고 상민의 수에 큰 변화가 없어서 순조 때 약 6만 6천여 명의 공노비를 양인으로 올리는 공노비 해방 조치를 시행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조선 후기 신분제 변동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부유한 중인계층의 증가와 양난 이후 발생한 양반의 권위 하락이 맞물려 나타난 결과겠죠?
다음 시간에 혼란한 조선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농민들의 외침, 농민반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